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요 뉴질랜드 앵초 음, 스트렙토카르푸스 이 아이 요전에 제가 <laughs> 예, 보여드렸죠. 구입하고 나서. 근데 한 닷새인가 어, 지나서 이거 분갈이를 했어요. 어, 음, 이 아이는 음, 먼저 키우던 분이 이 토분은 별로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플라스틱 화분이 더 좋다 그래서 어, 화분이 뭐 다시 사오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, 제가 이거 호접란 분갈이 하려고 에, 난 알아요. 그 난원에서 사놨던 화분이거든요. 그래서 우선 여기다가 했습니다. 어, 얘들은 과습이 안 좋다고 하는 애니까 어, 이 화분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멍이 많이 나 있는 화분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이 화분에다가 <clears throat> 며칠 전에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. 이 오리엔탈 아트는 쏟아보니까 이게 두 포기로 되어 있어서 두 개를 나눠줬습니다. 여기하고 요거 잘 됐죠? <laughs> 두 개가 됐어요. 어, 그래서 어, 분갈이를 해서 어, 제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동안에 어, 얘도 꽃이 더 피고 어, 쟤도 헤레나도 어, 꽃이 피었어요. 음, 잘 키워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여기 또 새로운 꽃이 피어 있어서 제가 어, 이 아이는 오늘 제가 지나다가 아, 그냥 동네 미용실에서 음, 손님들 그냥 손님들 오시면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그냥, 그냥 구입한 가격에 판대요. 그래서 그냥 저는 그 <laughs> 미용실 단골도 아닌데 그냥 지나다가 너무 이쁘길래 데리고 왔어요. <laughs> 얘는 백조 자스민이라고 하더라고요. 백조 자스민. 너무 예쁘죠? 진짜 백조 같죠? <laughs> 아, 향도 아주 자스민이니까 향도 참 아주 좋은 향이 나네요. 저 꽃망울도 엄청 많이 달렸어요. 백조 자스민이에요. 뭐 아주 비싼 아이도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요 아이는 어, 야생화장에서 요전에 그 개이비 붓꽃하고 같이 온 아이예요. 근데 얘는 개이비는 비쌌지만 얘는 뭐 오천 원인가? 근데 구근 아이리스, 구근 아이리스예요. 근데 어, 뭐 이 잎도 엄청 이렇게 아주 쫙 뻗어나갔는데 꽃도 하나가 이렇게 아주, 아주 탐스러운 꽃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 꽃을 제가 그 야생화 짱에다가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다고 보냈거든요. 그랬더니 아, 거기 화원은 아직 꽃이 안 피었다네요. <laughs> 제가 먼저 꽃을 피웠습니다. 음, 이게 어제쯤 활짝 피었는데 며칠 갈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리스 종류는 꽃이 별로 오래 가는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. 좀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. 어, 너무 예쁘죠? 아, 구근 아이리스. 구근이 이 안에 동그랗게 있더라고요. 제가 분갈이 하면서 보니까. 근데 어, 엄청 아주 진짜 뭐 카리스마가 <laughs> 넘치는 그런 아이리스입니다. 어, 어우, 잎이 그냥 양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쫙 뻗었어요.
어, 어, 볼수록 아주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요, 이 풍로초는 <laughs> 음, 제가 몇 년 키운 애인데요. 이 구근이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, 아, 어제 조그만 화분에 있던 걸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꺼냈더니 잔 뿌리가 꽉 차 있어가지고 그냥 저절로 이 뿌리가 막 뚝뚝 떨어져서 <laughs> 구근을 어떻게 그냥 떨궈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밖에 심을 수가 없었는데, 어, 한 몇 시간 지나고 보니 얘가 막 시들어서 축 처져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녁에 제가 막 이제 스프레이를 해서 물을 주고, 음, 어디 갔나. 이, 이 페트병, 전 이걸 잘 씌워주거든요. 얘를 갖다가 <laughs> 어, 이렇게, 이렇게 씌워줬어요. 그랬더니 다시 싱싱하게 살아났습니다. 얘가 아주 참 효과적이에요. 어, 겨울 동안에 제가 이거 <laughs> 많이 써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음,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분갈이해서 씨들한 애는 이거 한번 씌워보세요. 비닐봉지보다 얘가, 음, 잘 보이고 효과도 좋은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, 어, 얘는 이제 며칠 더 이렇게 씌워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더 자리 잡기까지는, 음, 꽃도 이렇게 지금 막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, 어, 얘는 이 <laughs> 해바라기 앵초 꽃이 진짜 너무 조그맣네요. 요게, 요게 실물 크기예요. 실물 크기. 너무 조그만하죠. 참 예쁘게 생겼는데 <clears throat> 꽃이 너무 조그만하네요. 좀 큰 것도 있던데 저희 집은 이렇게 조그맣게 피네요.
<laughs> 이건 영국 앵초인데 아직 꽃대 안 올라오고, 음, 이게 음, 한 송이, 한 송이가 잘 잡히지가 않네. 음, 이게 줄 무늬 에, 이 막실라리아예요. 근데 꽃 색깔이 이렇게 진한데 딱 한 송이가 폈어요. 잘 안 보이시죠? 어, 요렇게. 그리고 요건 나나, 막실라리아 나나인데 얘는 제법 많이 폈죠. 아, 그래서 오늘 이 씩씩하게 <laughs> 피어난 이 구근 아이리스, 그리고 새로 오늘 식구가 된 이 백조 자스민을 <laughs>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그냥 짧게 마치겠습니다. 아, 예뻐. 지금 향기도 솔솔 나고 있어요. 아, 아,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기온은 높은데 날씨가 흐렸네요. 내일 비 소식이 있어요. 아, 이제 봄을 맞이하여 모두 꽃 예쁘게 잘 가꾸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